근데 logic gate 기억나? Logic gate가 뭐뭐 있었지? 종류 두 개 배웠지, 우리가. 세 개. And, or, not. 숫자 두 개를 더할 때, 두 숫자를 더할 때 logic gate로 어떻게 이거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거였어. 뭐냐면 컴퓨터 계산기 너희들 쓰지? 그럼 계산기가 거의 모든 계산기 컴퓨터는 logic gate 만들어져 있는데 그러면 logic gate를 이용해서 어떻게 더하기를 할 수 있을까, 컴퓨터가. 오늘은 판단하고 반복에 대해서 배울 건데 우리가 첫 번째 수업, 아, 두 번째 수업하고 세 번째 수업 때 했던 게 뭐냐면 20 question, 20문제 기억해? 그 다음에 1부터 100 사이에 숫자가 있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숫자를 찾을 수 있는 방법 또 배웠었는데 판단하고 로직은 되게 비슷해. 로직하고 판단이 정확하지 않으면 문제 대답, 정답을 추론할 수 있을까 없을까? 답은 당연히 안 된다. 오케이, 반복 해보자. 반복. 영어로 하면 그냥 loop이야, loop. 어떤 것을 똑같은 것을 반복하게 하는 거. 그리고 두 가지가 있어, 가장 크게. For, while. 그러면 영어로 한번 해보자. 컴퓨터하고 수학 다 빼고 for 언제 쓰니? 오케이, while부터 해볼까? while. 언제 영어로 언제 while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 While. For. 그러면 한 사람이 한번 나와서 한번 해볼까? 누가 한번 나와서 해볼 사람? 한 명 나와볼래? 그 다음에 너희들 해줄 게 뭐냐면 내가 얘기해줄게. For하고 while 둘 중에 뭐가 다른지 보여줄게. 여기 휴대폰이 있어. 휴대폰이 있어. 그러면 휴대폰을 줍는 거야. 그럼 for loop도 써줄게. For loop 예를 들어줄게. 스텝을 바꾸면 안 돼, 계속. 스텝 바꾸면 안 바꾸는 게 뭐냐면 만약 이렇게 걸었으면 똑같은 스텝으로 걸어야 돼. 알겠지? For 10 스텝 걸어서 휴대폰 주세요. 어디야 가야지. 10번 가야지. 10번. 어디야? 10 했어? 주세요. 그러면. 자, 줄 수 있어 없어?
나 할 수 있어.
다시 해줄게. 똑같은 스텝 해야 돼. 알겠지? 잠깐 이쪽으로 안 보이니까. 자, for하고 while에 뭐가 틀린지 한번 봐봐. For, 6 step. 휴대폰 주워주세요. 어, 바뀌었잖아. 잠깐. 아까 똑같이 걸어야지. 그치? 밟으면 안 돼? <laughs> 몇 번 걸었어? 근데 object가 뭐야, 지금 건의해? 휴대폰을 줍는 거야. 주워주세요. 안 되지? 안 되죠? 안 됐어? 안 돼? 못 잡을 것 같아? 그러면 이번엔 하나만 해볼까? One step, for one step.
지울 수 있어요? 좀 힘들 것 같아. 하나만 더 가볼까? One step. 오케이. 지금 for 하니까 어때? 몇 번 try 했어야지. 그럼 다시 한번 저기 서볼래? 똑같이 해보자. 이게 for는 지금 뭐라 내가 어떤 걸 줬지? 정확한 숫자를 얘기해 줬어. 그치? 그러면 while 어떻게 하냐면 while 휴대폰에 갈 때까지 걸어서 휴대폰 주세요. 해봐. 이건 while이야. 오케이. While은 뭐였어? While. While은 어땠어? 오케이. For loop은 그럼 언제 도움이 될까? 많이. For loop은 정확히 숫자를 알 때. 그럼 이 수업에 지금 몇 명 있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12, 13명 있어. 그러면 13명이 정확히 다 돌아가는 것을 알 때는 어떤 걸 쓰면 좋을까?
Ms. Dowdell, please report to the front lobby for your delivery. Ms. Dowdell, please report to the front lobby. Thank you.
For loop은 정확한 숫자를 알 때 많이 쓰는 거야. 근데 while은 언제 쓸까, 그러면? 잘 모르는데 terminating condition 알 때야. 언제 멈춰야 될 때 알 때. 그러면 컴퓨터가 갑자기 멈출 때 있어? 없어. 컴퓨터가. 너희들이 막 컴퓨터 게임을 하거나 뭘 했는데 컴퓨터가 멈췄어. Crashed. 그러면 어떤 때 이런 경우가 생길까? Crash 되는 경우. 어? 뭐라고? 바이러스 해킹했을 때, 그 다음에 infinite loop에 걸렸을 때야. 왜냐하면 컴퓨터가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데 언제 멈출지 몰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컴퓨터가? 컴퓨터도 미쳐해. 왜냐하면 그만큼 에너지 써야 되기 때문에 컴퓨터도 되게 혼란스러워해, 그럴 때는. 그러면 어떤 게 생겨? 무한 loop이 생기는 거야, 그때. 그리고 이 실수를 컴퓨터 만든 사람들이 할까 안 할까? 이런 경우를 해. 테스트를 제대로 못할 때는 for loop일 때는 그런 무한 loop이 생길까 안 생길까? For loop 할 때는 무한 숫자가 없기 때문에 안 생겨. 근데 while loop은 어떨까? 있을까 없을까? 만약 아까 지금 발로 펜이 느껴질 때까지 걸어가야 했는데 느꼈어, 못 느꼈어, 아까 걸어가면서? 그러면 못 느끼면 뭐 하는 거야, 그러면? 벽을 뚫고 펜을 발로 느낄 때까지 걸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컴퓨터 똑같아. 만약에 컴퓨터한테 발로 펜이 느껴질 때까지 걸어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뭐라고? 걸어갈 때까지 느낄 때까지 while loop 그렇게 해주는 거야. 오케이. 그럼 for loop은 똑같아. 아까 연계된 변수, 그 다음에 정확하게 알 때 그 숫자를. While loop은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조건적 루프로 판단 언제 멈출지 알 때 while loop 많이 쓰게 되는 거고.